안녕하세요. 별자리 읽어주는 색채심리사 루미예입니다. 루미에만의 참신하고 재미있는 별자리 해독이 마음에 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별자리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공기 별자리인 제머나이 쌍둥이 자리, 리브라 천칭 자리, Aquarius 물병자리의 구월 운세입니다. 전반적인 흐름을 캐치하시고 조심할 부분은 없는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또 별자리 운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 블로그에 포스팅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제머나이 쌍둥이 자리 구월 운세입니다. 쌍둥이 자리 여러분, 지금부터 약 육 개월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중반까지 꽤 긴 시간 동안 중요한 시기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초입부터 이렇게 긴장하게 만드냐고요? 그건 바로 화성이 쌍둥이 자리에서 육 개월간 체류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일 화성이 쌍둥이 자리로 입궁했습니다. 화성의 뜨거운 불기운과 쌍둥이 자리에 멀리 멀리 퍼져나가는 전파력이 합쳐져서 신선하고도 강력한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도전정신, 열정과 의지, 행동 욕구가 용암처럼 솟아오르지 않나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고 싶은 욕구도 생기는 한편 가만히 있으면 도태될 것 같은 위기감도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화성과 수성이 길각을 맺고 있으니 당신의 말과 글이 경쟁자를 쓰러뜨리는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만인에게 환영을 받을 수 있는 아이디어를 발휘하게 되고 또 당신의 생각과 의견을 피력해서 남을 수월하게 설득하기도 하겠습니다. 하지만 구월 십일부터 수성이 역행하기 시작합니다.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지 마시고 나의 무기가 부메랑이 되어 돌아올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역행 중이지만 목성도 화성과 길각을 맺고 있어서 여러분이 행동함에 있어서 귀인의 도움을 받게 되고요. 구월 후반부터 토성과도 길각을 맺으니 야근이나 주말 출근 등 업무로 힘들었지만 그만큼 성과도 낼 수 있겠습니다. 일단 구월은 많이 활동하세요. 많이 활동하고 움직이셔야 합니다. 사람들 많이 만나고 교류하고 명함이나 핸드폰 번호도 많이 교환하시고 찾아오는 인연이 있다면 차단하지 말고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리브라 천칭자리 구월 운세입니다. 팔월 이십육일 수성이 리브라 천칭자리로 입궁합니다. 집중력이 높아져 학습 능률이 오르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기획이나 창작 분야에서 호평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화성과도 아스펙트가 좋아서 날카로운 두뇌, 탁월한 언변 실력으로 당신의 생각과 의견을 조리 있게 어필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구월 십일부터 수성이 역행하기 시작합니다. 과거에 정리되지 않았거나 못한 일들, 인연들이 잠시 당신 앞에 소환하게 됩니다. 흑역사나 비밀이 사람들 입방아에 오르내려 신경이 쓰이고 똥파리 같은 인연들이 자꾸 달라붙어 전화기를 꺼놓는 등 인간관계로 잠시 힘들어집니다. 이 기운은 시월 이일까지 가겠습니다. 시월 이일 다시 순행하기 시작한 수성은 디테일하고 감정을 이성적으로 분석하려는 처녀 자리에 있게 되는데요. 마침 금성도 처녀 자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사람으로 인해 심적으로 힘들고 경제적으로 부담까지 된다면 서서히 거리를 두는 게 맞습니다. 처녀 자리처럼 자세하게 세심하게 합리적으로 고려해 끊어낼 건 끊어내고 도려낼 건 도려내는 힘도 필요한 시기입니다. 마지막으로 Aquarius 물병자리의 구월 운세입니다. 제멋대로 행동하고 거침없이 발언하는 사람이 나타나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토성과 금성이 opposition, 긴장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제일 어렵고 성가시고 해결하기 어려운 최대 난제가 인간관계라고 하잖아요. 아마도 팔월 후반부터 인간관계 스트레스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금성이 구월 오일 버고 처녀 자리로 이동하면서 조금씩 해소될 수도 있겠습니다. 구월 십일부터 수성이 구하우스 학문의 집에서 역행하기 시작합니다. 집중력이 떨어져 진도가 잘 나가지 않거나 말이 제때 안 나와서 의사소통이 매끄럽지 않는 등 말과 글, 커뮤니케이션과 관련해 횡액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약 삼 주간 역행이 지속되니 이 기간만큼은 신중하게 생각하고 말해야겠습니다. 화성이 쌍둥이 자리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구월 십이일부터 토성과 유효각을 맺습니다. 화성과 토성의 길각은 허허벌판 나대지에 건물을 올릴 정도로 그 과정은 심적, 육체적으로 힘들지언정 혁혁한 성과를 남기게 됩니다. 화성이 앞으로 약 육 개월간 쌍둥이 자리에 체류하면서 토성과 길각을 유지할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당신이 해야 할 그것을 꼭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별자리에 대해 더 알고 싶으세요? 검색창에 루미예별자리를 입력하고 제 블로그에 놀러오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풍요롭게 보내시기 바랍니다.